핵잠수함은 밀리 매니아들의 로망입니다. 영화에도 종종 나옵니다. 한 척으로 지구를 멸망시킬 수 있을 것 같은 포스를 자랑하보다. 물론 실제로 지구 멸망까지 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량의 핵미사일을 탑재한 전략 핵잠수함은 어지간한 국가 하나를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늘 안보 불안에 시달리는 한국에게 핵잠수함은 꿈과 같은 무기입니다. 몇 척 있으면 든든할 것 같습니다. 최근 한국 해군력 증강 계획 중 하나로서 핵추진 잠수함 개발 계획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용어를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 핵잠수함이 아니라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핵잠수함은 핵무기를 잔뜩 탑재하고 있는 핵잠수함이고, 핵추진 잠수함이라 하면 추진 동력이 원자력인 잠수함을 말합니다. 한국이 해군력 증강 계획을 통해 개발하려 하는 것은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도입 계획이 공식화되어 공개적으로 진행 중인 생명공모함 및 차기 구축함, 케이디디엑스과 달리 핵추진 잠수함 개발 계획은 아직 암시 정도의 정보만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이 워낙 민감한 무기이기도 하고, 또 언론을 통해 흘러나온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정부와 군 내부에서도 의지는 있지만 재원, 예산, 시기 관련 아직 구체적인 사항들이 결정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군은 배수량 삼천 톤급 이상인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아홉 척을 도입하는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일에서 삼 번함은 연료전지식 에이아이피 추진체계를 탑재하고 사에서 육 번함은 리튬이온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천 톤급으로 추정되는 칠에서 구 번함은 아직 추진체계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뭔가가 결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에서 구 번함의 추진체계를 원자력으로 결정하면 본격적으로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 시작이 되는 것이지요. 물론 걸림돌이 매우 많을 것입니다. 주변국들이 가만두고 보고 있지 않을 것이며 미국과의 원자력 협정 개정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외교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해도 기술적으로도 난관이 많을 것입니다. 처음 만들어 보는 것이니 시행착오가 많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핵추진 잠수함 개발은 장기적으로 볼 때 반드시 추진을 해야 하고 도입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한국 해군력 증강 계획의 활용점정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탄도미사일 발사 가능한 수직 발사대가 탑재되어야 합니다. 물론 여기에 당장 핵미사일을 넣을 수는 없지만 나중에라도 넣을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재래식 단추를 넣은 별 위력 없는 탄도미사일만 싣고 있더라도 어쨌든 탄도미사일 발사 가능한 수직 발사대가 탑재되어 있으면 주변국들은 한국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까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필리핀 국방부 디엔디 한국 잠수함 구입 타진. 필리핀 국방부 디엔디 가 한국 잠수함 구입 문제가 이슈화되고 있다. 필리핀 해군 군사력 증강을 위해 한국에서 잠수함을 구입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일 일 현지 시간 필리핀 마간다 통신은 필리핀 해군을 위해 한국에서 잠수함을 구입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고 보도했다. 이는 지난달 지저스 레이, 지저스 레이, 필리핀 국방부 군수조달 차관보는 지난 십이일 제이십사 차 한 필리핀 물류 방위산업협력 공동위원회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 지저스 레이 차관보는 서영진 방위사업청 차장을 만나 서울에서 양자 국방협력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필리핀 잠수함 역량 제고를 위해 잠수함 운용 노하우 전수 문제가 언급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해군 전문 매체 네이벌뉴스는 지난달 이십칠일 레이 차관보가 해군 잠수함 사령부를 방문해 양국 잠수함 협력을 논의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대우조선해양은 필리핀에 자체 개발한 배수량 일사공공 티급 잠수함 수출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필리핀 내부에서는 영토 분쟁을 겪고 있는 중국을 비롯하여 필리핀 영해를 수호가 위해서는 잠수함 세척 도입 계획을 빨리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레이 차관보는 한국에 머무는 동안 해군 잠수함 작업장, 훈련시설, 잠수함 건조업체인 대우조선해양 등을 방문하여 잠수함 승조원 훈련과 잠수함 조달 프로젝트에 관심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필리핀 국방부 대변인 아스니오 안돌롱이 이번 회담은 필리핀과 한국의 방위협력에 각별한 관심을 갖고 있다고 초점을 언급했다. 안돌롱은 양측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공식적으로 취역한 두 대의 미사일 호위함인 비알피 호세 리잘과 비알피 안토니오 루나의 인도를 포함하여 필리핀 국군, 에이에프피, 의 현대화 프로그램에 대한 한국의 공헌을 인용했다. 그는 필리핀 해군을 위한 코르벳함 및 잠수함 조달과 같은 다른 가능한 협력 분야도 회의 중에 논의되었다고 말했다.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필리핀 수출 문제가 향후 필리핀 방산협력의 주된 이슈가 될 전망이다. 삼. 한국 잠수함 미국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는 높은 평가. 잠수함 최강국이라 할 수 있는 미국조차 디젤 잠수함은 우리나라에 가서 물어보라고 할 정도로 한국 잠수함 운용 능력은 세계 탑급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이는 한국 해군 잠수함이 삼십 년간 무사고일 만큼 안정성이 검증되었고, 환태평양 합동 해상군사훈련, 림팩에서도 월등한 기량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특히 뛰어난 기동성과 정숙성을 보이는 장보고 마이너스 이 잠수함은 한미연합해상훈련에서 미항모와 구축함 등 사십여 척을 가상 격침시키는 성능을 발휘하기도 했죠.
그런데 더 대단한 것은 이런 잠수함을 한국이 국산화 해버렸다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 년까지 차례로 장보고급 아홉 척을 배치했는데요. 일 번 함 장보고는 독일 킬 조선소에서 건조됐지만 이 번 함부터는 국내에서 제적된 바 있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 아시아 최초로 공기부류 추진체계 에이아이피를 탑재한 손원일함을 인수했으며 이천십오 년 이월 이일 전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잠수함 사령부를 보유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천십일 년 인도네시아로부터 잠수함을 수주하는 성과를 얻었으며 올 시월 입찰 예정인 팔조 원 규모의 인도 잠수함 사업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어요. 경쟁국은 러시아, 스페인, 프랑스, 독일 정도인데요. 우리나라는 대우조선해양이 이름을 올린 상태예요. 인도는 해군력 증강을 위해 핵잠수함 여섯 척과 재래식 잠수함 열여덟 척 건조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노후화된 재래식 잠수함은 에이아이피, 공기부류 추진체계, 잠수함으로 대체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사업을 위해 인도는 일월 자국 조선업체 두 개를 주계약자로 선정했는데요. 독자적 잠수함 설계 건조 능력이 없어 해외 파트너사를 찾고 있다고 해요. 도전장은 스페인을 시작으로 프랑스, 러시아, 독일이 냈는데요. 가장 유명한 것은 대우조선해양의 도산 안창호급 개량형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대우조선해양 모델은 수중 배수량 삼천칠백오 톤 안팎으로 경쟁 모델 중 스페인 다음으로 크며 고성능 연료전지를 탑재해 일 개월 가까운 수중 지속 잠항 능력도 갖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잠항 속도 역시 이십 노트로 경쟁 모델 중 한국 잠수함이 가장 빠르며 무장 능력은 다른 비교 모델을 압도하는 상황이에요. 현존 어뢰 발사관 가운데 가장 첨단 기술인 에이티피, Air Turbine Pump, 방식의 어뢰 발사관 육 기를 갖추고 있으며 선체 상단에는 수직 발사관까지 설치돼 있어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을 수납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우리나라 기업 특유의 안정적인 사업관리 능력도 인도가 주목하는 부분이라고 해요. 최근 한화디펜스는 백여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 현지 기술 도입 생산 사업을 관리하면서 계약 일정보다 빠른 납품, 기대 이상의 성능과 신뢰도를 보여 모디 총리로부터 극찬을 받기도 했어요. 인도는 사실 냉전 시절부터 비동맹 노선을 표방해 여러 나라에서 무기를 사들인 탓에 영국제와 소련제, 이스라엘제, 심지어 남아프리카공화국제 무기도 널려 있습니다. 때문에 엉망진창인 군수지원 체계를 바로잡고 무기체계 운용을 정상화하는 한편 기술 자립을 위해 Make in India 정책을 펴고 있어요. 이에 최근 적극적인 협력을 보이고 있는 우리나라가 중요한 파트너가 된 것이죠.
인도는 현재 두 척의 핵잠수함과 열네 척의 재래식 잠수함을 운용 중이지만 중국을 비롯해 앙숙 파키스탄 견제를 위해 군사력 증강이 절실한 상황이에요. 중국은 이천십 년 함정 현대화에 착수해 잠수함, 항공모함 등을 건조하며 해군력을 늘려왔는데요. 이천십삼 년 핵추진 잠수함을 처음으로 인도양에 파견했고, 이천십칠 년에는 인도와 인접한 스리랑카 한반토타 항구 운영권을 구십구 년간 확보하기도 했어요.